안녕하세요. 옵션투자전략 연구소 김병오입니다. 왕초보도 이해할 수 있는 쉬운 옵션 강의 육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육 강은 옵션의 프리미엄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옵션은 프리미엄을 정확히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먼저 삼성전자의 주가를 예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 기준 최근 육 개월간 삼성전자 주가의 일봉 차트를 보면 최고가는 사만 칠천육백 원이었고 최저가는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사만 삼천사백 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잔존기간이 이십삼 일 남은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에 만기가 되는 삼성전자 옵션의 시세를 보면 현재 주가와 비슷한 행사가 사만 삼천 원의 콜옵션 가격은 천팔십 원이고 풋옵션 가격은 천사십 원입니다. 만약 행사가 사만 삼천 원에 콜옵션을 한 계약 매수한다면 만기일까지 행사가의 옵션 가격 천팔십 원을 더한 사만 사천팔십 원 이상 주가가 상승해야 손익분기점을 넘습니다. 반대로 주가가 하락하거나 보합 수준으로 제자리에만 있어도 콜옵션 매수 비용을 전부 손해볼 수 있습니다. 향후 주가가 상승하거나 하락할 확률이 반반이라고 한다면 옵션 매수자는 항상 시간가치 프리미엄만큼 불리한 게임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옵션 매도자는 매수자가 불리한 만큼 유리한 게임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코스피 이백 지수 옵션의 당월물 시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지수는 이백칠십구 점 구이 포인트이므로 행사가 이백팔십을 등가로 보면 되고, 등가로부터 십 포인트 떨어진 콜옵션 행사가 이백구십의 가격은 영 점 오오 포인트인데 금액으로 환산하면 약 십사만 원 정도 됩니다. 앞으로 잔존기간 이십삼 일 동안 코스피 이백 지수가 이백구십까지 상승하지 못하면 콜옵션 행사가 이백구십은 영이 되고 맙니다.
동일한 시점에 차월물 시세표를 보면 콜옵션 행사가 이백구십의 가격은 일 점 칠공으로 당월물보다 약 세 배 이상 가격이 높습니다. 잔존기간 이십팔 일이, 잔존기간이 이십팔 일이 더 길므로 그만큼 시장가치 프리미엄이 높게 반영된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만기 당월물 첫 거래일부터 만기일까지 선물지수의 일분봉 차트를 보면 첫날 이백팔십일 포인트 수준에서 시작하여 중간에 이백칠십오 포인트까지 하락했다가 만기일엔 이백팔십팔 포인트 수준에서 마감되었습니다. 이러한 지수 흐름을 보인 한 달 동안 당월물 콜옵션과 풋옵션 각각 사외가의 가격 변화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콜옵션 이백구십의 가격은 삼월 십오일 영 점 육 수준의 가격에서 선물지수의 상승에 따라 중간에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만기일엔 결국 영의 값에 수렴하였습니다. 파란색 풋옵션 이백칠십은 일 점 이 포인트 수준의 가격에서 콜옵션과는 반대의 가격 변화를 보이다가 일찌감치 영의 값에 수렴한 모습입니다. 콜옵션과 풋옵션을 한 화면에 겹쳐서 보면 서로 정확히 반대의 흐름을 보이는 것을 명확히 볼 수 있고 마지막엔 둘 다 영에서 만나게 됩니다. 만약 당월물 첫 거래일에 콜옵션과 풋옵션을 양매수했다면 이 부근에서 가장 높은 평가 수익을 보였을 것이고 마지막엔 마이너스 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되었을 겁니다. 반대로 양매도를 했다면 이 부분에서 평가 손실이 가장 크게 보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플러스 평가 수익으로 전환이 되었을 겁니다. 누적 수익률로 보면 콜옵션은 최초 가격 대비 중간에 약 이백사십 퍼센트 수준까지 상승하기도 했지만 결국 둘 다 백 퍼센트 손실이 됩니다.
옵션은 잔존기간이라는 시간가치와 변동성의 정도에 따라 항상 프리미엄이 존재하는데 결국 만기가 되면 프리미엄은 모두 사라지고 실제 권리가만 남습니다. 산책하는 주인과 개처럼 주인이 가는 길을 중심으로 개는 주인이 풀어주는 목줄의 길이만큼 앞뒤 좌우 자유롭게 움직이다 결국엔 주인의 목적지에 같이 도착합니다. 권리가 행사되지 않는 외가 옵션의 가격 흐름을 표현한 그림입니다. 파란색 직선이 주인이 가는 길이고 빨간색 곡선이 개가 움직이는 동선입니다. 결국 권리가 행사되지 않는 외가 옵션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영의 값에 수렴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상 육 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